아, 나도 결혼할래.
그 저번에 이학배님 그 털 못 봤어요?
네.
아망님을 데려갈 남자가 없다고 지금. 개대수한테 고백해봐요.
네.
아예 진짜 눈 감고 해봐.
일단 그러면 제가 대수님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대수님 저랑 우결하고 싶어요?
욕하, 욕해달라는 말을 달래서 말하는 건가요, 혹시?
축의금을 받으면 하겠다 이 말이에요? 아니 나도 낭만 있게 조금 꽁냥꽁냥 막 약간 이런 분위기로 좀 하고 싶은데 저랑 우결하실? <laughs>
차라리 욕을 해라니. 음, 아망님 저희 제가 아망님 좋아하는 거 아세요?
네. 어!